영상을 담을 때 조금 정리해서 올렸어야 되지 않았을까, 여러분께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날 이제 약초 채취한다고 내려가다가 보게 된 건데, 옷가지가 나무에 걸렸을 때 누가 봐도 여성 옷이잖아요. 너무 저도 봤을 때 놀랬고 혐오스럽고, 웬 변태가 여기다 이런 옷을 걸어놨어, 이런 생각에, 저도 웬만한 담력이 좀 센 사람인데 그런 거 보면 놀래요. 깜짝깜짝. 누가 봐도 보기 안 좋잖아요. 나무에 옷이 걸려져 있는 자체가 그 나무에 있던 걸 제가 이렇게 뺐던 것이었거든요, 옷을. 근데 또 그 옷을 다 빼고 바닥에 놓고 보니까 이런 곳에 있을 이유는 없는데 옷이, 아니면 정말 강력 더 심한 그런 사건이 일어났을까? 이런 생각도 갖게 되고, 그런 일이 있었다면 혈흔이 묻은 건 아닐까 해서 옷을 이렇게 더 사사치 이렇게 확인하게 된 거였어요. 단순하게 저는 그냥 저의 순수한 목적으로 이렇게 봤던 건데, 그 옷을 한참 보거나 또 혹시 한편으로 또 무당이 이렇게 여기 와서 혹시 굿한 건 아닐까, 이런 추측도 제가 해보게 됐어요. 무당이었었나? 이런 생각도 해보고, 이 바지 떨어지는 거 보면 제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손을 이렇게 들잖아요. 들기 전에 이게 이물질이 묻어있는 게 하얀 그런 혹시 남성의 것 그런 이물질 아닐까 싶어서 저도 모르게 이렇게 손이 갔어요. 어차피 저는 떳떳하게 전 제가 <laughs> 아니니까 증거인멸 그렇게 하려고 한 마음은 수호도 없었고, 혈흔 같은 게 보이니까 옷을 다시 놓고 영상을 어차피 다 찍어놨기 때문에 또 만약 DNA 검사가 나오더라도 저는 아니니까 떳떳하게 전 제 거 DNA 제 거 검사 확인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날 저녁에 제가 신고를 하고 그 다음날 과학수사대하고 경찰 형사님들 다 모두 오셔서 수색하고 조사하고 증거물 자료 수집 다 하셨고, 강력 사건이었다면 저를 조사하고 밤새 응? 그렇게 했겠죠. 절 잡아갔겠죠. 제가 범인이라면. 저희 대한민국 경찰은요, 전 세계적으로 정말 여러분 그런 기술과 시스템 그런 것들이 정말 얽등하게 인증받는 기관 중에 하나예요. 정말 우리 대한민국 그렇게 경찰 형사님들과 과학수사대 검사님들 그렇게 호락호락 그렇게 단순하게 그렇게 넘어갈 분들이 아니에요. 미제 사건들 하나하나 끝까지 만약에 범죄 이루어진 일이 있다면 다 잡아내시는 분들이에요. 수사관님이 연락 와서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미심쩍지만 추정컨대 미신 있잖아요. 미신 나무에다 옷 걸어놓고 뭐 영혼 달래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그렇게 구술을 한 게 아닌가, 그 추정컨대 옷을 이렇게 걸어놓고 미신 그런 뭐죠? 주술? 네, 그런 게 아닌가 이렇게 추정을 하시고 또 사건을 종결을 하셨어요. 혈흔도 아니고 그 혈흔처럼 보인 게 그런 색깔이 바래서 그렇게 나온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만약 혈흔이 나오거나 다양하게 다른 쪽으로 또 아무리 조사를 해봐도 범죄될 만한 게 없고, 그런 분들은 얼마나 많은 사건들 그런 거 다 다녀보시고 조사를 해보셨겠어요. 분명 과학수사관도 그렇고 많은 형사님들도 그런 사건들은 정말 수다하게도 많이 조사도 해보고 안 해본 거 없을 정도로 다 아실 텐데, 제가 뭐 알리바이 이렇게 맞출 이유도 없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께 보여줄 이유도 없고, 제가 범인이라면 그렇게 당장 이렇게 알리바이 이런 거 그렇게 생각할 겨를이 없어요. 그런 일도 만들 이유도 없고, 다행히 수사관님이 그거 다 조사하고 나서 사건 종결 처리되었고요. 문자도 이렇게 왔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문자도 왔고, 이렇게 단순히 해프닝으로 끝났으니까 다행이지, 정말 이게 사건에 연루된 거라면 저 여기 이렇게 못 있어요, 여러분. 저 끌려가서 <laughs> 조사받고 밤새 뭐 유치장? 뭐 구치소? 그런 데 갔겠죠. 문자가 어떻게 왔냐면요. 기아의 신고 건은 중앙지구대에서 출동하여 현장에서 종결 처리하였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중앙지구대 043 뭐뭐뭐뭐뭐로 연락 주시기 바라며, 다만 개인정보에 관련된 사항은 안내가 제한되니 양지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사건 종결 처리하였다고 저에게 이렇게 문자가 왔어요, 여러분.
혈흔이 아예 뭐 발견이 안 된 건가요?
예, 혈흔이 저희가 이제 반응도 보고, 반응이라는 거는 이제 그 시약 같은 거 뿌려가지고 발광되는 게 있는데 그것도 안 나오고, 선생님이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얼룩진 데도 있었잖아요.
네, 네, 아, 네. 네네네.
그 부위를 또 특징적으로 해가지고 간이 시약으로 했는데 혈흔은 안 나오더라고요, 다행히.
네. 아, 다행이긴 한데, 그 붉은색이랑 그 묻은 건 뭘까요?
예, 예. 아니, 원래 붉은색은 일반적으로도 이제 좀 오래되면은 피는요, 좀 붉게 되는 게 아니라 좀 검게 변하긴 해요.
네.
거뭇해요.
아,
근데 그거는 제가 볼 때 그냥 얼룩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다행이죠.
아유, 그래도 다행히 해프닝으로 <laughs> 끝나서 다행이네요.
예, 아유, 그래도 선생님 저기 신경 써서 감사해요.
이런 거 신고해 주신 분 별로 없는데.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제가 볼 때 아마 그런 걸로 추정이 되는 것 같아요. 미신적인 거 있잖아요.
아, 미신 그런 거 무당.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아유, 아무튼 선생님도 신경 많이 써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들어가십시오.
네, 네.
제가 살면서 이런 일은 처음 겪어보네요. 정말 댓글도 보니까요, 여러분들의 그 댓글은 상상은 자유니까 그 자유를 제가 침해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삭제 안 해요. 차단도 안 하고. 앞으로도 저희 영상이 언제든지 불편하시거나 좀 오해소지 될 만한 게 또 있다면 얼마든지 저에게 쓴소리도 해주시고 지적도 해주신다면 다음부터 이렇게 오해 없는 영상 올리지 않도록 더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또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밖에 지금 천둥번개도 엄청 많이 치고 있고, 지금 저희 집 산 위에는요 나무들이 많이 쓰러졌어요. 며칠 동안 이제 단돌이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도 단돌이 잘 하시고 올 여름 건강하게 잘 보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저희 산골남자의 채널은요, 무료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름 보면 구독 돼 있잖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다시 한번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가보겠습니다.